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많이 재밌었고 엄청 웃었어.
안산 해양 아카데미 강사 강민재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안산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무료 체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약과 페달보트, 도넛보트 기구를 이용하여 시민분들께 무료로 이제 체험을 하실 수 있게끔 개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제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이제 이렇게 즐겁게 안전하게 이렇게 체험하실 수가 있어요. 많은 참여와 호응 부탁드립니다.
재밌었어요.
아이들이랑 같이 타니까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아, 그럼요. 또 와야죠.
엄마도 재밌다고 했어요. 근데 엄마 다 젖었어요. <laughs> 네.
다 젖었어요?